대한민국 스키투어 스키장 소개 윌리윌리입니다. 윌리윌리는요 1995년도에 생겼어. 대부분 95년, 90년대 초반에 IMF 터지기 직전에 우리나라 붐이 일면서 그때 스키장을 막 짓고 그때 같이 진 거야. <laughs> 위치는요 영동고속도로 가다 보면은 둔내. <laughs> 좀만 더 면온 가면 휘팍이 있고요. 바로 가면 둔내. 30분 더 들어와야지 용평이죠. 그렇게 돼 있어. 광화문에서 보시면요 140km예요. 1시간 46분 찍어주네요. 어우, 굉장히 가까운 거예요. 굉장히. 게다가 또 지금은 KTX가 둔내 여기 있어요. 거기 KTX 스키장 바로 아래. 장비 메고 KTX 타고 이렇게 하는 분들은 많지 않겠지만, 근데 어떻게 가? 근데 KTX 내려가지고 <laughs> 어쨌든 간에 KTX 둔내 여기 바로 아래 있어요. 슬로프는 보시면요, 와, 이게 다 양지예요, 양지. 이게 리조트 베이스에서 보면 쭉, 이야, 베이스에서 위에가 이렇게 조망되는 곳이 많지 않아요. 근데 거기는 그렇게 좋아. 특히나 알파코스에서 봐도 이렇게 쫙, 와, 진짜 멋있어. 이야, 근데 여기 보니까요, 이번에 보니까, 이렇게 슬로프 이렇게 딱 돼 있어요. 돼 있는데, 에코 코스를 다 안 열었어. 에코 이쪽도 되게 좋은데 왜 에코 안 열었냐고. 열지 안 열지 모르겠어. 계속 열어야 되는데. 그뿐만 아니라 C1, C2, C3, C4, C5. 야, 최강자죠, 최강자. 정말 좋은 슬로프들이 너무너무, 휘팍하고 쌍둥이야, 쌍둥이. 거의 쌍둥이야, 거의 쌍둥이. 만들기도 비슷한 시점에 만들었고, 슬로프 뭐 디자인이나 이런 것도 거의 비슷한 게 다 거의. 근데 휘팍은 올림픽을 했고 여기는 올림픽 못했어. 아이, 참 안타깝네. <laughs> 어쨌든 간에 여기서 가장 좋은 제가 추천하는 코스는
눈이 한방눈 내리다가 쌀이 눈으로 살짝 바뀌었어. 그래서 눈이 위에 인공설 위에 자연설이 살짝 얹혔죠? 그래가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떡진 상태가 살짝 돼 있어요. 그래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laughs> 여기 무슨 파크가 있네요. <laughs> 아, 우리 오늘 무슨 대회를 하나? 볼까요? 아, 알파인보드 주문 대회를 하네요, 지금. 기물을 다 설치해놔가지고 대회를 해요. 이 출입 부분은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laughs> 이게 중급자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되게 넓어가지고 이 초급자도 충분히 가능해. 와, 그리고 또 여기 입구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서 들어와서 이거 한 몇 메타라고 해야 되나? 한 300m 정도? 300m 정도는 여기 경사도가 그렇게 강력하지도 않고 그렇게 약하지도 않고 그냥 완만하게 괜찮아요. 근데 이게 중급의 경우 기술 연습을 하잖아요. 카빙 같은 거 볼 때, 카빙 같은 거 볼 너무 경사도가 세면 너무 없어도 안 되고 너무 많아도 안 되고 힘들거든요. 근데 적당해, 아주 적당해. 한번 볼까요? 보세요. 저 위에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얼마나 넓어요?
어마어마하게 넓은데요. 아, 이게 메가그린 반절 되겠다. <laughs> 메가그린 진짜 넓다는 거고, 이렇게 쭉 해가지고 여기까지. 그리고 이 아래부터는 또 여기 또 약간의 그 경사도가 살짝 나오는데 <laughs> 그렇게 세질 않아. 그러니까 이게 중급이라 돼 있는데 최중급이에요. 최중급. 최중급보다는 초급 쪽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나? <laughs> 하지만 기술 연습을 하기에는 정말 좋은 것 중에 한 곳이에요. 그리고 이게 넓어가지고 사람이 그렇게 이 슬로프 내에 사람이 겹치질 않아. 이쪽으로 이제 빠지는 길도 있고 하는데 지금은 안 열어놨어요. 아, 야, 좋네요. 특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눈이 계속 내려가지고 그 외부에는 실제 저 지붕 위에 눈 쌓인 거 보이시죠? 지금 한 5cm 정도 내렸어요, 눈이. 그래서 눈들이 그러니까 이중이 되는 거지. 인공서리 위에 자연설이 쌓이다 보니까 약간 겉도는 느낌이 나는데, 그래도 자연설들이 밀려가지고 이렇게 보이시죠? 굉장히 부드러워. <laughs> 사실 이런 날은 또 역사적으로 아무리 자연설 좋다고 해도 쓸 수가 없죠. <laughs> 이게 알파인은 속도가 생명인데 노면이 골아야 잘 쏠 수가 있지. 노면이 울퉁불퉁하면 튕겨가지고 괜히 세게 날아가다가 <laughs> 넘어지면 크게 다쳐요. 근데 이런 경우는 오늘은 이제 부드러우니까 다시 이제 또 알파 코스하고 만나죠? 알파. 야, 초급자, 야, 이게 중급 코스인데 충분히 알파 코스를 완벽하게 내려오시는 분이라면은 얼마든지 여기 탑승이 가능하다고 판단이 돼요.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 없는 최고의 중고차 코스입니다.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모굴도 있고 너무 재밌어요. 실제 크기는 한 이 정도 돼요. 보시면은 한번 비발디하고 비교해볼까요? 비발디보다 조금 크네요. 좀 크죠. 그래서 이 참 비발디하고 이렇게 됐나? <laughs> 자, 동선은요 보시면 둔내 IC에서 11분 걸려요. 7.3km고 둔내 IC 내려가지고 얼마 안 걸려. 뭐 안 멀어요, 안 멀어. 슉, 금방이에요, 금방. 주차장은요 바로 콘도 베이스 바로 앞쪽으로 주차장이 넓게 쫙 있어. 예전에는 또 밑에다가 예비 주차장을 만들어서 셔틀 다녔는데 지금 그런 거 없어. 그냥 그 앞에다 다 댈 수 있어. 워터파크 앞쪽에 크게 생겨가지고 그쪽으로 딱 주차장을 넓게 정리를 해가지고 거기다 대면 또 이제 콘도를 통과해야 돼. 그래서 지하로 해서 쭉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 동선 잘 알아야 움직일 수 있어요. 헷갈려요. 알아보고 왔어. <laughs> 어쨌든 동선도 그렇게 안 불편해. 아유, 굉장히 가까워.
주변은요, 보시면 스키장에서 나가가지고, 스키장 나가서 우측으로 바로 나가면서 바로 동네 펜션, 렌탈샵 이런 거 쫙 있고요. 둔내 가는 길 쪽으로 양쪽으로 식당들. 맛있는 식당도 되게 많아요. 식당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한우부터 해서 횡성 한우 옛날부터 유명했잖아요. <laughs> 비싸, 비싸. <laughs> 좋아요, 좋아, 좋아. 또 여기 또 칼국수, 칼만두라고 하나? <laughs> 그런 거. 굉장히 유명해요. 맛있어, 맛있어. 아, 윌리 윌리. 아, 원래 현대성우예요. 현대성우 리조트는 이름 바뀌어가지고 윌리 윌리로 바뀐 거예요. 아, 좋은 곳입니다.